자, 지난 시간에 자, 마스크 바꿨다. 자, 던지고. 자, 정육면체 이제 수업을 끝내자고. 이제 형태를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자, 요거 우리가 원리와 원칙을 찾자 그랬지? 요거를 갖다가 어떻게 하느냐를, 요게 뒤집어지면 요거고, 요게 뒤집어지면 요거니까, 요걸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고. 자, 여기 요걸 기준으로, 요거를 수직을 기준으로, 요거부터 할까? 요거는 요만큼 떨어져서, 요 대충 요 정도 떨어져서, 요렇게 짧게 한 번에 그리지 말고, 요거는 길게, 요거에 몇 배 갔다? 한 이 정도 갔나? 뭐 이 정도 가도 나중에 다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요 정도 갔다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2점 투시 라인이니까 어떻게 가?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고, 요 점이 만약에 요렇게 갔다면 얘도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서 이루어지는 요 점. 그래서 얘가 안으로 요렇게 보인다는 거고, 얘가 요만큼 떨어졌을 때 얘가 얘를 어느 정도 요 정도 떨어뜨릴까? 요렇게. 그러면 동일한 거리만큼 가야 되니까 요 정도 떨어뜨려 가지고 요렇게 가니까 얘가 요렇게 보일 때 안쪽도 동일하게 가줘야 된다 라는 거. 이거 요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잘못됐지? 선을 잘못 긋네. 요렇게. 요거는 요거 반대지. 요게 짧게 보일 때는 소실점이 바로 앞에서 오고, 요게 길게 갈 때는 이게 길게 가야 된다라는 의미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랬을 때 요렇게 보인다. 요걸 기준으로. 그 다음에 요걸 기준으로, 요 수직을 기준으로 요쪽은 다 3점 투시라 했잖아. 요거를 넘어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요렇게 돼가지고 요게 짧았으니까 요것도 짧게 와서 이게 많이 들리는데, 여기에 대한 A점과 요 A점과 B점을 넘어갈 수는 없는 상태에서 요렇게 들려가지고 요게 일치하는 라인이 만들어지겠지. 요 길이가 요만큼 갔으니까 요 길이도 요만큼 가주니까 얘가 이렇게 나오고, 이거 한 번에 찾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여러 번 찾아줘야 돼. 이거를 여러 번. 여러 번 찾다 보면 여기에 딱 맞게, 요 사각형에 딱 맞게 딱 나오는 점을 찾을 수가 있어. 요거는 사실 오버투시 된 거야. 오버투시. 왜 오버투시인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렇게 찾고, 요거를 요렇게 찾고, 요게 요 밑쪽에 요렇게 모아지니까 요렇게 찾으면 이게 정사각형처럼 보이는 형태가 만들어진다는 거고, 요게 수직이어야 되고, 요게 어떻게 요걸 기준으로 요게 수직인 상태에서 여기를 기점으로 X축, Y축, Z축이 만들어지는 거지. 이건 사실 오버투시 된 거야. 왜? 3점 투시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고 약속했지. 왜? 이 각이 이 각과 이 각의 합이 90도여야 된다 그랬어. 근데 이래 그리면 안 되지 사실. 근데 개념적으로만 가자고. A점과 B점을 넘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한 축은 나와 있으니까 두 축을 찾는 놀이겠지. 이렇게. 이것도 이거 수평이어야 되고 들어왔을 때 이 점과 이 점이 이렇게 가고 요 점에 맞게 얘가 이렇게 가고 얘가 동일한 이 길이 이 길이 비슷했으니까 이 길이도 비슷한 길이로 나오겠지. 그러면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찾으면 어디 정사각형 형태처럼 보이는 애가 나오는데 이것도 오버투시야. 개념만 이해하자고. 얘가 조금 어려운데 얘가 요거 기준, 요거 기준, 요거 기준. 여기서는 요거 기준, 요거 기준, 요거 기준. 요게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많이 들리고 이렇게 들려가지고 여기 꽉 찬 형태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요게 짧을 때 요게 짧게 간다라는 개념이 중요한 거야. 일부러 확실히 짧게 가라고 이렇게 짧게 만든 거야. 어설프게 짧게 가면 투시가 안 만들어지니까 형태가 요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런데 왜 이게 안 맞냐면 일단 요렇게 봤을 때도 이게 90도가 아니고 요렇게 봤을 때도 이게 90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걸 90도 선상으로 만들어 줘야 되고, 또 뭐가 안 맞냐면 이게 동일한 길이로 맞췄어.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그리기 편하도록. 그래서 이게 짧을 때 봐봐. 이게 짧을 때 확실히 짧게 가라고 이렇게 갖는 거야. 소실점을 확실히 짧게 가라고. 이렇게 이만큼 떨어. 이게 길 때는 길게 가라는 그 뜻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형태가 요렇게 그리고 꼭 속을 그려줘야 돼. 속을 안 그려주면 우리가 형태를 그리는 의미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짧게 가라는 의미야. 요거 보죠. 요게 짧을 때 어떻게 가노? 이게 들려주고 많이 들려주고 이게 90도 가까이 나오지 이게. 그러면서 이게 짧을 때 확실히 짧게 가라는 거야. 확실히 요만큼 확실히 짧게 가서 이루어지는 저놈과 저놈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놈하고 같이 가도록 하나 둘 셋 해주고 가고 가고 같이 가도록 만들면 어차피 이쪽으로 가면 이 안이 이렇게 깊숙하게 나온 애가 만들어진다는 거야. 그러면 이쪽은 뭐냐면 이제 축이 바뀌겠지. 봐봐. 이 축을 기준으로 이 축을 기준으로 이 축을 기준으로 Y축이 뒤집어진 거야. 이렇게 Y가 뒤집어진 형태겠지. 그러면 얘가 좁으니까 얘가 투시점이 소실점이 바로 앞에 가란 얘기야. 바로 앞에 좀 더 들려야 되겠네. 이 정도 들리고 이 정도 들리고 이 정도 들리고 얘가 이렇게 갔을 때 이 규칙을 찾아내란 얘기야. 이렇게. 이게 잘못 그리면 직사각형처럼 보이거든. 정사각형처럼 보이도록 그리란 얘기야.
이렇게 이 점을 찾아보란 얘기겠지, 이거를. 그러면 얘도 이 축이 있으니까 Y축이 뒤집어졌으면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갔으니까 이 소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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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실점이 나오는 길이를 연구해 보라는 뜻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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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지고 안쪽도 이렇게 모여지고 안쪽도 이렇게 모여진다. 얘도 어떻게 가? Y축이 이렇게 이렇게 이게 90도 가까이 갔을 때 이 소실점이 이게 짧으니까 소실점이 짧게 나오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좀 더 가야 되나? 이렇게 가야 되나? 이래야 지금 직사각형, 정사각형처럼 보이겠지? 이게 좁게 가지고 얘 따라서 얘가 가지고 얘 따라서 얘가 이렇게 가줬을 때 안쪽이 깊숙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이건 오버투시야. 왜 이게 잘못됐냐면, 자, 요거는 한번 해보고, 요 형태가 비교해보면 요 형태가 요렇게 같지만 실제로 요 형태에서는 이게 커지기 시작하고 요게 많이 커지고 다시 요만큼 줄어들어. 뭔 뜻이냐면 잘 봐. 요 형태가 요렇게 보이는데 한 면이잖아. 이거는 두 면이 보이기 시작하면 형태가 넓어지는 거야. 양 옆으로. 이게 조금 더 넓어진 거고 이러면 최대한 넓어진 거고 다시 좁아들겠지. 이쪽도 마찬가지야. 어려운 얘기인데 초등학생들은 좀 이해하기 힘들 거야. 그래서 요걸 수정한 게 내용이 딱 요거야. 요렇게. 요걸 기준으로 이게 커졌잖아. 그랬을 때 이게 좁아졌을 때 요만큼 갔을 때 얘가 정상적으로 한 이 정도 좁아졌다. 얘가 이 정도 간다. 그러면 이 거리는 얼마만큼 나와야지 오버투시가 아니고 정상 투시냐. 요 정도 나와. 느낌이. 그래서 얘 따라갔을 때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오고 얘 따라가면 요렇게 요렇게 나왔을 때 합쳐지는 안쪽 속이 요렇게 나온다고. 요렇게. 그래야지 정사각형답게 나오겠지. 요게 수정된 부분이고 실제로 이게 그러면 세 면이 나올 때 이쪽 부분은 크기가 제일 커져. 이거하고 비교해봐봐. 이쪽 면하고 이쪽 면하고 비교해보면 이쪽 면은 상당히 커지는 거야. 왜? 세 면이 보이니까. 무슨 뜻이냐? 이렇게 돌다가 이렇게 돌다가 세 면이 보이기 시작하면 이 테두리의 전체적인 면적이 같은 거리에서 상당히 넓게 보이는 거야. 처음부터 끝을 얘기하는 거지. 이 간격을 얘기하고 또 어떻게 이 간격을 얘기하는 거야. 이 간격이 넓게 보이는 거야. 처음에 여기에서 이 세 면이 보일 때는 이만큼 넓게 유지가 되니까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이기 시작하니까 이만큼 넓어지는데 이것도 규칙이 있어. 실제 얼마만큼 넓어지는지 규칙이 있거든. 그것까지 가면 또 막 설명할 게 또 많으니까 넘어가더라도 하여튼 어떻게 된다? 여기서 넓어지고 다시 좁아지고 여기서 제일 넓은 면적이 나온다라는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 봐봐. 요렇게 그리겠지. 그럼 요쪽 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얘가 요 정도 떨어진 소실점을 만들고 얘도 이 정도로 나오는 소실점을 그리면 얘가 요렇게 나오고 얘도 얘 따라서 가고 얘도 얘 따라서 가도록 만들고 얘가 얘 따라서 가고 얘 따라서 가면 요런 애가 만들어지는 거지. 당연히 얘는 동일한 거리, 한 이 정도 거리가 나오나? 한번 요렇게 해볼게. 요렇게. 그러면 얘도 동일한 거리니까 한 이 정도 거리가 나오나? 요렇게 나왔을 때 이루어지는, 이게 오버투시가 안 된 상태에서 정사각형이야. 오버투시가 안 된 상태에서. 그러면 당연히 안쪽 몰려가면 당연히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니까 안으로 들어가고. 이해되겠지? 요건 당연히 좁으니까 소실점이 요 정도 나올 거고 요 정도 나올 거고, 이거는 길게 빠지니까 이래 나온다고. 요거는 다시 자료를 가지고 하면 되는데 요렇게 나온다는 거 이제 이해되겠지? 그 다음에 요걸 기준으로 가고 요걸 기준으로 가고 요걸 기준으로 가면 이제 정상적인 형태를 내가 찾을 수 있어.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게 얼마만큼 멀어지냐면 사실은 상당히 멀어져. 정확하게 그리면 이게 이만큼 멀어졌을 때 소실점이 이 상태가 대단히 멀어지면서 이게 90도인 선상이 나와. 이게 90도인 선상. 요게 90도인 선상에서 이게 이렇게 나오면서 이게 이렇게 나와서 이게 90도인 선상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얘가 이런 식으로 그렸을 때 우리가 정사각형 비슷한 비례가 나오는데 이거 왜 안 나오지? 뭐가 잘못됐다라는 게 있을 거야. 자를 대고 딱 그리면 정상적으로 나올 거란 얘기야, 이거. 이해되겠지? 이렇게 그렸을 때 이거 안에 들어온다는 얘기고, 얘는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때 지우개 쓰면 안 되는데, 이렇게 그렸을 때 얘가 이렇게 이만큼 멀어지고 얘가 이만큼 멀어졌을 때 어느 선상에서 나왔을 때 이게 여기서 이게 90도여야 돼. 이게 밑에서 들어오는 부분을 90도인 선상에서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을 때 얘가 길이가 이 정도 나오나? 그랬을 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정사각형 닿을 수 있는 거거든. 그럼 축이 요렇게 나왔을 때 이게 90도 가까이는 나오겠지만 아랫각을 찾았을 때 이 부분을 90도로 맞춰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이 투시가 소실점이 이 정도 올라가면서 이루어지는 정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란 얘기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크기 자체가 이렇게 여기가 상당히 커 보인다는 얘기인 거야. 이게 돌아가면 이면이니까 이거는 이렇게 연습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뭐 어느 쪽 면이든 이게 뒤집어지면 이거니까. 그러니까 기준을 1에 잡고 1에 잡고 아래로 가면 Y축이 뒤집어지는 연습을 해주고, 이렇게 위로 가면 요걸로 기준을 연습해주고, 이렇게 정지시켜 놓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부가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키웠다라고 보면 이제 설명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요걸 기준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어떻게 요거를 넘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이게 얼마만큼 멀어지냐면, 설명하기 할 게 많아지는데, 잠깐만, 자료가 어디 있노? 여기 있네. 실제로 요 형태를 보면 이게 정상적인 형태라면 이까지 나와야 돼. 상당히 멀리 투시가 돼 있지. 이게 90도인 선상에서 멀단 얘기야. 그 얘기는 뭐냐면 실제로 이게 요거는 짧을 때 이게 이 정도 짧더라도 한 이 정도 가고, 이게 긴 쪽 같으면 정말로 멀리 멀리 가가지고 이게 어떻게 된다? 수평거리를 만들고 이렇게 됐을 때 이 90도 선상을 찾으면 얘가 좀 더 들려야 되나? 요건 좀 더 들려야 될 것 같네. 요 정도. 그 다음에 이 멀리 90도 선상에서 이루어지는 L을 찾으면 한 이런 느낌으로 나오겠지. 한 번에 안 해도 된단 말이야. 한 번에 안 해도. 이게 어떻게 더 들려가야 되나? 더 들려가야 될 것 같네. 이렇게 더 들리고 안 들리고 따라서 이 깊이가 완전히 틀려지기 때문에 이 자를 쓰고 안 쓰고 또 느낌이 틀린데, 어느 정도에서 정사각형이 나오느냐. 이게 정사각형이 아니면 이걸 검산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 이해되겠지? 여기서 이게 이만큼 커졌지. 이거에 비해서 이게 커졌지. 이 정도 가고 이게 앞 밑에서 90도인 선상을 찾아주고 얘가 90도가 나오려면 이 정도 나온 상태에서 이게 꽉 차가지고 이 정도 멀어져야 되나? 오버투시가 안 되는 상태에서 그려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얘가 이렇게 오니까 이걸 넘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들리고 이렇게 들리고 이게 90도인 선상이 나오겠지. 이게 90도인 선상까지 나올 거고 여러 번 찾아봐야 돼. 한 번에 찾기 어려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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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가까워야지 이 안쪽이 깊은 애가 만들어지는 거야. 깊은 애. 지우개 자꾸 쓰지 말고 해. 알겠지? 틀려도 되니까. 이런 식으로 애가 나오겠지. 정사각형인데 이게 왜 어렵냐면 얘 정사각형이고 얘 정사각형, 얘 정사각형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같은 선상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야. 이거의 시점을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어떻게 돼?
이렇게 낮춰졌을 때도 이 정사각형에서도 이 소실점의 눈높이를 다 맞춰줘야 되거든. 실제로는 이렇게 나와야 돼. 그러다 보니까 이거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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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90도 아니네. 90도, 90도, 90도 선상에서 얘가 육면체가 이런 상태에서 돌아가더라도 시점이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지. 눈높이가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지. 이걸 맞춰야 되는데 요 자료를 참고해보면 뭔 뜻인지 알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것도 보면 얘가 요까지의 길이지만 이래 돌면 이 길이가 넓어져. 넓어지는 비율이 이게 6일 때, 이 길이가 6일 때 이게 8 정도 나와. 8 정도. 길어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 과정을 요렇게 크게 해가지고 연습을 해보면 딱 답이 나오겠지. 요쪽 연습하고 또 요쪽으로 연습을 해주고 되겠지? 또 아래쪽으로, 아래쪽이 이쪽이겠네. 이쪽 연습해주고 이쪽 연습해주고 모든 방향에서 연습을 해주란 말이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요 자료인데 실제로 이게 정사각형이 이 정도 나오면 보니까 이게 이만큼 틀어질 때 실제로는 정상적인 투시 거리에 맞춰가, 이게 정상적이라는 얘기는 고양이가 본 게 아니고 인간이 봤을 때라는 얘기야. 인간이 봤을 때 이게 이 정도 줄어들었을 때 소실점이 이거에 몇 배를 가냐면 1배, 2배, 3배, 4배, 5배, 6배, 7배 정도 가. 8배 정도. 이게 2배 좁아졌을 때 이게 이것도 몇 배를 가. 그래서 요 정도가 이게 오버 투시가 되지 않는 투시거리인 거야. 무슨 뜻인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이 정도까지 멀리 요거 육면체를 그리더라도 요 정도로 그려야지 정상적인 정육면체가 나와. 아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게 어떻게 이만큼 줄어들었을 때 이 비례라는 게 비율적인 부분이 위아래 아니면 좌우로 나오는 비례가 이게 6일 때 이게 8 이상 나온단 말이야. 8 이상. 소실점이 이 정도 가야 된다는 거야. 이 정도보다 좁아지면 오버투시 된 거야. 정사각형은 아닌 거야. 내 눈만 그런가? 이해되지? 그래서 실제로 이래 그렸을 때 이 길이보다 더 가야 된다는 거야. 이 소실점이 사실은 이거에 이만큼 가야 된다는 얘기고, 이것도 이 정도 더 가야 된다는 얘기고, 이쪽으로 돌렸을 때 이거에 반대지만 이게 소실점이 이 정도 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정도 더 많이 가. 한 8배 정도, 7배, 8배 정도가. 그래서 이 정도가 근접한 거야. 이 정도가 근접한 거야.
이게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지. 그 정사각형만 해도 이해할 게 여러 개가 생긴다라는 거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저걸 연습해주고 이제 들어오는 게 다시 이제 완전히 정사각형의 완전 복습이 되는 거지. 이 막판이란 말이야. 그럼 다시 들어오는 거야. 내가 한 축을 결정하고 이 축이 이런 각도가 됐을 때, 이런 각도가 됐을 때, 아니면 이런 각도가 됐을 때, 아니면 이걸 기준으로 이런 각도가 됐을 때, 아니면 이게 뒤집어진 이런 Y축이 됐을 때, 아니면 뭐 이게 짧아졌을 때 축이 이랬을 때 모든 각을 다 그릴 수 있어야 되겠지. 예를 들어서 이래 됐네. 90도 가까이 나왔다. 그러면 얘는 이 정도에서 나오는 애고, 이게 이 윗면이 넓다는 얘기는 아래면은 좁다는 얘기고, 얘가 이렇게 나오니까 소실점은 이 정도 나오고, 오버투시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나오는 정사각형은 이 정도가 되겠네. 얘가 이래 나왔다는 얘기는 이 정도면 90도 가까이 이것도 많이 보이고 이것도 90도 가까이 많이 보이니까 이게 동일한 선상에서 이 정도 보이는 면이 되고, 3점 투시의 라인은 이 정도 치니까 이런 게 정사각형이 나오네 라는 어떤 공식이 나오는 거야. 그럼 얘는 뒤집어졌네. 뒤집어졌는데 얘가 이 정도 나오고 얘가 이 정도 나오고 이 면이 많이 벌어졌으니까 적게 보이겠네. 안쪽 소실점은, 안쪽 투시는 이 정도 나오나? 정확하지 않더라도 비슷하게는 그려야 된다는 거야. 이게 많이 그려졌네. 시점이 내려갔다는 얘기네. 그러면 이게 적게 보인다는 얘기는 이게 많이 보인다는 얘기고, 이거는 비슷비슷하게 보이네. 그러면 양쪽 면이 균등하게 보여야 되네. 그러면 이렇게 나와서 정사각형이 이런 느낌이 돼야 되네. 이렇게 됐는데 이게 좁네. 좁다는 얘기고, 이게 90도에 가깝다는 얘기는 이게 많이 보이고, 이게 좁다는 얘기는 소실점은 바로 앞쪽으로 당겨진다는 얘기고, 이게 많이 보인다는 얘기는 이게 뒤쪽이 적게 보인다는 얘기고, 이게 많이 보이면 위쪽이 좁게 보이니까 이런 정사각형이 나오네 라는 이 정사각형이 Y축을 기준으로 Y축의 각도와 길이에 따라서, 이 각도의 길이에 따라서 매일 이런 것만 그리지 말라고. 정사각형 그리라 그러면 맨날 이것만 그려요. 맨날 이것만 그리는 거야. 그래서 정사각형을 어느 각도에든 돌리더라도 내가 이미 그리고자 했는 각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길이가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그려도 빨리빨리 정사각형을 인지할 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너무 오버투시가 되지 않도록. 물론 이것도 검산하는 과정이 필요해. 그거는 뭘로 검산하냐면 원으로, 정원으로 검산을 해야 돼. 이게 정확한가 안가. 뭐 물론 안 정확해도 돼. 조금 틀리면 어떤 놈.
그런데 가르쳐주는 입장에서는 정확하게 안 가르쳐주면 안 되잖아. 3점 투시든 뭐든 대충 가르칠 수가 없잖아. 정확하게 가르쳐야 되니까. 이걸 검산하는 과정은 다음 시간에 또 얘기를 하자고. 그러기 위해서 정원이 필요하거든. 이해됐나? 그러면 얘를 돌리면 또 이런 형태가 되겠지. 맞지? 이래 돼도 정사각형처럼 보여야 되는 거고. 맞나? 정말로 중요한 거다. 형태의 핵심이다. 알겠지? 핵심. 그래서 이 연습을 줄기차게 해주고 이게 이해가 안 될 때는 다시 돌아와서 이 연습을 해줘야 돼. 화면 정지시켜 놓고 그 다음에 정확한 소실점의 거리가 이 정도 나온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알고, 얘가 정사각형이 돌아가더라도 시점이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는 이거를 이 자료를 보지 않고 한번 만들어 봐봐. 매우 어려울 거란 말이야. 밑각이 90도를 정확하게 지켜주고. 이해되겠나? 그래서 결정판은 이거야. 결정판을 보면 정말 단순해. 아, 이걸 하기 위해서 저렇게 많은 쓸데없는 설명을 했구나 라고 얘기를 하지만 원래 인생이 그래. 별로 쓸데없는 걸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게 인생이니까. 이해되겠지? 이것도 중요하다. 얘가 요래 보이지만 세면이 보일 때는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이 반경은, 이 전체적인 반경은 이렇게 세면이 다 보이는 120도씩 유지되는 여기서 제일 넓어진다는 거야. 같은 거리에서. 이거보다 표면적으로 이래 봤을 때 표면적에 둘러싸고 있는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넓게 보인다라는 거. 이것도 쉽지 않은 거야, 사실. 개념 자체가. 이해됐나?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이해가 안 되더라도 다음번에 또 원기둥을 하면서 복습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그래도 한번 해보고, 직사각형을 연습하지 마. 이렇게 쳤는데 봐봐. 이 쳤는데 직사각형을 연습할 것 같으면 이래 놓고 직사각형 연습할 거 아무데나 그려도 3점 투시만 맞다면 봐봐. 직사각형은 어디든 그려도 용서가 된단 말이야. 용서가. 그래서 직사각형 연습을 하는 거는 특별히 도움이 되진 않아. 3점 투시인지는 알지만 정사각형을 그려야지 도움이 돼. 이걸 할 때는. 이게 직사각형이 나오잖아. 앞쪽은 조금 세게 써주면 앞쪽 구분은 좀 쉬워지겠지. 이렇게. 이해되나? 반드시 이쪽으로 가면서 모아져야 되는데 분명히 해보면 쩍쩍 벌어지는 사람들이 있어. 이게 모아져야 된다는 거야. 물론 정확한 요 정도 돼야지 정사각형 나오겠지. 이렇게 직사각형 연습하지 말고 이게 모아져야 된단 말이야. 인간의 눈은 이렇게 이럴 수밖에 없어. 한 사물에 집중을 하면. 한 사물에 시선을 집중했을 때. 이해됐지? 3점투시 이게 결과물인 거야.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저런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했지만 사실은 중요하다. 알겠지?